네, 오늘은요, 세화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서 그려보도록 할게요. 조선시대 새해를 축하한다는 뜻으로 임금이 정초에 화원들에게 그림을 그리게 하여 친척이나 신하 또는 가까운 사람에게 하사하는 그림으로 벽사의 의미가 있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문배도라고도 합니다. 제 그 문배도의 그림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당연히 뭐겠습니까? 그렇죠. 우리가 잘 아는 그 호랑이 그림들이 좀 나오고 그러죠. 그래서 제가 호랑이 그림은 그렸고요. 오늘은 송학도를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. 송학도라고 하는 게 뭐예요, 여러분? 아, 그렇죠. 제가 그리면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설명이 조금 늦어질 때가 있어요. 그거는 당연하죠. 그리면서 이야기하고 이야기하면서 그리려니까 당연히 그러겠죠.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. 천천히. 네. 야, 이 송학도 중에 제가 가장 여러분에게 그리고 싶어 하는 것은 이번에는 올해처럼 건강이나 어떤 거에 대해서 신경 썼던 적이 없잖아요. 그래서 건강에 관한 한 그림을 좀 그려보려고 그래요. 건강을 상징하는 송학도는 우리가 잘 아는 소나무나 또는 학을 결부시켜서 그 장수의 상징인 학을 결부시켜서 그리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민화풍으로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민화풍을 좀 좋아하는 이유는 우리의 쓴 그림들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민화라고 그래서 문인식 민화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닙니다. 장수를 기원하는 그 그림 중에 소나무 학을 하는 이유는 소나무나 학이 뭐예요? 그렇죠. 장수의 상징이잖아요. 그죠? 장수의 상징이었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즐겨 그리게 됐고, 그러다 보니까 소재로서 당연히 많이 쓰였어요. 오늘은 제가 그 그림을 이용해서 여러분에게 민화풍으로 그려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좀 지켜보시고요. 제가 설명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늦게 그릴 수도 있어요. 야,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양쪽에서 저는.
예, 소나무 두 그루가 이렇게 서로 결부되고 있죠. 제가 음양송이라고 그래서 소나무를 한 그루 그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물론 동령수구송이라고 그래서 좀 추운 계절의 어떤 부분은 당연히 혼자 그립니다. 제가 지금 이렇게 소나무를 그릴 때 소나무가 상징하는 게 뭐예요, 여러분? 한 번씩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짚고 넘어가는 게 좋겠죠. 그죠? 지금 제가 이렇게 민화풍으로 그린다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것은 민화라고 그래서 붓이 중봉이 안 되거나 뭐 그런다는 뜻은 추후도 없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해놓고요. 소나무를 제가 붉은색으로 좀 칠할 거예요. 옛날에는 소나무 등걸을 붉게 칠해서 적송자라고 해서 신선과 결부시켜 장수를 상징했잖아요. 제가 그래서 이 소나무를 약간의 붉은색을 넣어서 칠할 겁니다. 여러분도 그걸 꼭 기억을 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렇게 빼놓은 요 공간은 당연히 송인화법입니다. 송인화법을 넣기 위해서 그 무늬를 넣기 위해서 제가 좀 뺐죠. 그죠? 이런 식으로 적송자는 신선이죠. 신선 수명을 헤아릴 수가 없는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죠. 그래서 우리는 소나무를 그릴 때 등걸이 실제로 붉은색인 적송도 있지만 이렇게 상징적으로 이렇게 많이 넣습니다. 그걸 여러분들이 좀 확인하시고 하면 더 좋겠죠? 이렇게 제가 등걸에 붉은색을 좀 넣어서 그리고요. 이렇게 가끔 그림을 그리다 보면 그림에 집중해서 말을 못할 때가 있어요. 그건 좀 이해를 해주세요. 송학도는 당연히 장수를 상징하는 거예요. 요즘처럼 건강에 신경 썼던 계절이 없었죠. 시국이 코로나고 그러다 보니까 건강에 대해서 세화도로 보내준다는 건 그만큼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해서 나는 당신의 건강을 기원합니다를 담아서 보내드리면 누구라도 좋아하겠죠? 그래서 제가 일단 적송을 그립니다. 적송은 학과 더불어서 장수를 상징하죠.
이 송학도를 그리는 이유는 학과 소나무를 함께 그리면 백령도 또는 학수송령도, 송학장춘도 뭐 이렇게 이야기해 가지고요. 둘 다 오래 사는 것들을 결부시켜서 축원하는 의미가 있겠죠. 여러분들이 잘 쓰는 송학천년, 천년 또는 학수청년 또는 송수만년이라는 화제를 많이 쓰는데요. 이런 걸 이용해서 쓰면 더 좋겠죠. 일단 소나무는 장수의 상징이기 때문에 소나무에 대해서도 알아볼 필요가 있죠. 여러분들, 소나무가 어떤 의미가 있나요, 여러분? 그죠? 솔은 우두머리라는 뜻이 있잖아요. 그죠? 제가 여기에 솔잎을 좀 다를 겁니다. 솔잎을 제가 어떻게 담을 거냐면, 네, 좀 제 나름대로 이렇게 색을 만들어서 그 민화풍으로 제가 분명히 한다고 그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기에 관심을 가져주세요. 소나무는 수리에서 나온 말이라고도 하고 수리가 술이 되고 다시 솔로 변했다는 설이 있고, 한자의 소나무송은 그렇죠. 솔이 그 송에서 나왔다는 이야기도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찾든, 예, 이렇게 제가 약간의 그거를 넣겠습니다. 소나무는 뭐 우리가 다 잘 알지만 상록 또는 월영, 풍성의 아름다움이 있어 가지고서 장생과 장구의 상징물로 여겨왔죠. 그리고 좀 수명장수, 부부화, 뭐 생명의 지속 따위를 상징하는 그런 것들로 좀 많이 쓰이죠. 그죠? 야, 제가 지금 그래서 그곳의 상징인 솔잎을 같이 놓고 있습니다. 이엽송이죠. 소나무 우리 거. 그래서 부부화합이 요 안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. 제가 이렇게 위쪽에 소나무를 이렇게 놓는 이유는, 솔잎을 이렇게 놓는 이유는 당연하죠. 거기에 뭐를 놓기 위해서예요? 그렇죠. 학을, 제가 학을 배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놓은 거예요, 여러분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놨단 말이죠. 야, 그래 놓고 이 소나무를 통해서 그 소나무 껍질을 우리는 그 적용피라고 그래요. 그 붉은 용의 그 살갗이라는 말을 쓰는데, 그래가지고 이는 늙을수록 그 자체가 고풍스럽잖아요. 소나무 껍질은. 그죠? 제가 지금 거기에 소나무 껍질에 이렇게 금박을 좀 해가지고 그 의미를 좀 더 담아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금박, 예. 송린을 이렇게 금박으로, 그렇죠. 금박을 넣어서 좀 더 고급스러우면서도 불변, 아주 건강함이 불변해서 오래 장수하고 지금처럼 코로나 시국에 좀 건강을 기원하는 의미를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지금 이런 건 제가 개인전 때 좀 하려고 좀 아껴두는 어떤 그 아이디어인데, 네, 뭐 저만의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한 번씩 이렇게 갖다 쓰시든 어떻든 그건 여러분의 마음입니다. 단 요것을 통해서 개인전을 하거나 뭐를 하는 것은 제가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설득할 수 있는 작품의 완성도를 다음에 혹시 개인전을 할 때 한번 발표를 하면 여러분도 아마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해놓고 등골이 아주 기가 막히게 이렇게 나왔죠. 그죠? 이걸 적용피라고 해가지고 우아하여 줄기는 하늘로 오르는 용을 본다라는 그 우리 선조들의 그 어떤 그런 저기로 화제로서 뭐 지성 창용 세포운이라고 해가지고 푸른 용이 하늘에서 솟아올라 하늘의 구름을 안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이 소나무의 모습을 사람들이 좀 읊기도 하죠. 저는 지금 여기에 뭐를 앉힌다고 그랬어요? 그렇죠. 학을 앉힌다고 그랬죠. 학은 여러분이 잘 알지만 장수의 또 부부의 상징이고 문관의 상징이기도 해요. 학을 그릴 때는 학의 이야기를 하고 소나무를 그릴 때는 소나무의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할게요. 지금 이렇게 송침이 이엽송 송침이 우리나라 거예요. 그죠? 전통 이엽송 송침. 예, 지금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물론 여기 요거를 흰색으로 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그거는 한 번씩 여러분이 그려보면서 한번 나만의 그걸 찾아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제가 좋아하는 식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하죠. 이것이 바로 저기 소나무 적송자라고 할 때 적송입니다. 이번에는 학을 한번 해보죠. 학은 천연기념물이면서 두루미 황새라고도 하잖아요. 그죠? 이 학은 신선이 타고 다니는 새로 알려서 천년 장수하는 영물로 인식됐잖아요. 고고하고 우아하고 장수의 상징. 그래서 이 동양에서는 고대로부터 학문양을 장수나 행복 또는 풍요의 운을 찾아든다고 하면서 이렇게 송축하는 의미로 자주 쓰였죠. 선학이라고 그래서 신선이 학을 탄다고 믿었어요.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새해이기 때문에 여기에 학을 앉힐 때 학이 좀 저기를 쳐다보는 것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. 왜냐?
말을 하면서 그리기가 절대 쉽지는 않네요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좀 그 부분을 이해하고 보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좀 숨겨져 있는 학도 있고요. 그리고 또 나와 있는 학도 좀 있겠죠. 제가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학의 모양을 다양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이 학은 그렇죠. 이렇게 있는 모양입니다. 그리고 이 학은 이렇게 있는 모양이죠. 그죠? 그래 놓고요. 학의 머리에 당연히 단정이 있겠죠. 붉은, 네, 이렇게 요거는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 있죠. 이렇게 있겠죠. 그래 놓고 부리에는 좀 제가 이렇게 그리는 이유는 저 위에, 그렇죠. 눈치채셨겠지만, 예, 뭘 그리려고 그럴까요? 네, 맞습니다. 해를 그리려고 그럽니다. 해를. 이렇게 해놓으면 벌써 됐지만 저는 학을 3마리 그리도록 할게요. 숫자를 제가 좀 좋아해서 그러기도 하고, 이 학 그리는 법은 또 제가 잘 여러분에게 해놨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요. 지금 저는 말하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천천히 그 의미를 담아서 그림을 그리는 쪽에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게 붉은, 네, 그걸 또 좀 하고요. 이렇게 그러면 세 마리의 학이 다양하게 있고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요 뒤에 이렇게, 그렇죠, 솔잎을 따로 사이에 끼워준다는 겁니다. 네, 이렇게. 그러면 더 안정감이 있고 소나무가 되죠. 전 여기에 어떤 거를 하려고 하느냐면요, 좀 구름을 좀 그리려고 그래요. 구름을 그리는 이유는 뭐냐면, 그렇죠, 운집입니다. 서기운집이라고 하는 거죠. 저는 오늘 서기운집을 통해서 구름을 그리고 그 뒤에 산을 하나 그릴 거예요. 이 새해에 어떠한 좋은 기운은 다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좋은 기운을 좀 많이 받아서 좀 여기에 구름도 좀 이렇게 구름이 좀 들어가고요. 구름은 제가 이야기했지만 서기운집입니다. 여기에 산은 제가 좀 오늘 아주 붉은 기운을 좀 넣겠습니다. 이유는 하나예요. 그렇죠. 태양과 기운과 모든 거를 다 해서 여기에 좀 오늘은 좋은, 의미가 좀 담기라고 이렇게 산이 좀 이렇게 있고요. 이 산 속에 저기는 좀 여러분들한테 좀 너무 진하게 그리면 또 여러분들이 싫어할 수도 있어서 부드럽게 일단 한번 모양새를 끄집어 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여기는 제가 따로 명암을 좀 넣도록 할게요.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, 이 학을 조금 더 눈에 띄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 이따가 여기에 저기는 제가 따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그렇죠? 해의 기운이 쫙 들어가기 위한, 뭐가 됐습니까? 산의 기운이 지금 붉은 산이죠. 그것도 제가 일부러 장수나 아니면 그렇죠, 벽사의 의미를 담기 위해서 이렇게 그리고 있는 거예요. 워낙은 제가 저기를 붉은색을 잘 안 씁니다, 여기에. 그렇지만 오늘은 새해의 문배도고 좀 그 기운을 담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제가 그리고 있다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놓고 이 아까 구름 저 좀 넣었잖아요. 저는 그곳에 한 번 더 이렇게 해서, 야, 보십시오. 여기에 이렇게 요 뒤쪽으로 이번에는 이렇게 들어가는 구름이 있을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래 놓고 저는 여기에 뭐를 그릴 거냐? 해를 한 번 더 붉게 그려주려고 합니다. 야, 붉은색과 붉은색, 뭔가 오늘 아주 그냥 여러분들에게 그렇죠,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뭐가요? 건강을 아주 확실하게 좀 이렇게 세웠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 마음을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그리고요. 이제 여기에 제가 음영을 좀 넣도록 할게요. 산의 준법이죠. 산의 준법을 그냥 이런 식으로 마치 연잎이 하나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것처럼 준을 좀 해서 음영을 조금 넣습니다. 이렇게 한 이유는, 그렇죠, 제가 그 산기운의 붉은 기운을 여러분에게 해와 붉은 기운을 통해서 한 해의 건강을 기원하기 위한 저의 마음을 담은 겁니다. 야, 이렇게 하면 온전히 저기가 되겠죠. 문배도 새해의 기운을 담은 세화도가 그림이 완성이 됐습니다. 여러분들이 여기에 지금 구름에 그 저기가 좀 표시가 잘 날란지 안 날란지 지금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여기